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천이십 학년도 십일월 고등학교 이 학년 전국연합학력평가 경제영역 해설 강의를 맡은 저는 최영희입니다. 자, 저는 지금 여러분들하고 간단한 총평을 할 거고요. 해설 강의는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을 통해서 찾아봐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경제 영역 어떠셨나요? 네. 워낙 올해 출제가 됐던 이 학년 시험들이 전체적으로 좀 평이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조금 난이도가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선생님은 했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쉬운 문제는 굉장히 쉬웠는데요. 좀 어려운 문제, 약간 수능과 같은 그런 고난도의 자료 분석 문제, 그리고 원리를 알아도요, 정말 비율 지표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야지 풀 수 있었던 문제들이 좀 많아서요. 선생님은 약간 난이도가 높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일단 그래서 선생님 봤었던 난이도는 일단 중상. 평이한 문제가 많았어요. 하지만 삼 단원 우리 현실경제라고 얘기하죠. 국민경제에 관련된 자료에 대한 문제들, 그 다음 비율 자료에 대한 문제들, 이런 분석이 좀 어려웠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좀 내용을 어려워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일단 하나씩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오 단원 문제는 안 나왔어요. 일 단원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됐고요. 총 일곱 문항, 그 다음 이 단원 시장과 경제활동에 관련된 게 여섯 문항, 삼 단원 국제경제학 관련, 국민경제학 관련된 현실경제에 대한 문제들이 다섯 문항, 그 다음 국제관련, 경제학 관련된 문항이 두 문항이었고요. 우리 오 단원에서 얘기하는 금융에 관련된 부분은 이번에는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. 아마 어려우셨던 이유가요. 여기 있는 시장경제에 대한 것도 그래프가 좀 있었고, 그 다음 국민경제에 대한 것들도 좀 내용이 어려웠고, 그 다음 국제경제학 파트도 무려 두 문제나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선생님 보기에 고난도 문항은요, 좀 그랬어요. 시장과 경제활동 부분에서는요, 일단 십 번의 외부효과나 십사 번의 가격 규제 정책에 대한 문제들, 그 다음 국민경제 관련 문항으로는 경제지표, 그죠? 거시경제지표, 그 다음 고용 관련 지표도 조금 까다로웠고요. 십팔 번의 국민소득 삼면등가의 법칙에 의한 총수요 계산하는 문제도요, 자주 출제가 되던 영역은 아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용만 알았으면 쉽게 풀 수 있었는데 조금 내용을 몰랐던 친구들은 헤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뭐 국제경제학은 난도와 상관없이 늘 어려워하시는 파트니까 비교 우위도 환율도 좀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러면 이거 힘들었어, 어려웠어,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이에 대한 대책을 세워야 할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진행을 해야 되잖아요. 자, 가볼까요?
일단 일 단원과 이 단원은요, 일단 출제 비중이 높은 편이에요. 저희 일 단원, 이 단원만 총 다 해서 열세 문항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일 단원, 이 단원에 관련된 기본 개념 충실하게 보셔야 되고요. 이번에 선생님 해설을 할 때에도 이 단원의 그래프 문제들은 그래프를 그려서 푼 것도 있고 그리지 않아서 푼 것도 있고, 하지만 기본 원리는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서 차근차근 익혀주셔야 여러분 삼 학년 때 보시는 수능 유형의 고난도에 절대 당황하지 않으세요. 그래서 그래프 반드시 직접 그려보면서 공부 좀 해주시고요. 삼 단원, 사 단원 자료 분석이 조금 어려웠어요. 그러니까 수능에서 주로 출제가 됐던 자료 분석들을 좀 여러분들이 익혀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자료 분석에 대한 문제들도 쉽게 잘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일 년 남았어요. 여러분들은 이 학년이고요. 우리 이제 앞으로 삼 학년이 될 거예요. 게다가 아직 삼 학년 언니 오빠들, 형 누나들은 시험을 보지 않았죠. 십이월 달에 수능이 있을 거고요. 하지만 여러분들은 내년에 십일월에 수능을 볼 거니까요. 앞으로 딱 일 년. 그래서 기본 개념 좀 더 탄탄하게 다지시고요. 경제는 기본 개념 잘 다지면 오히려 문제가 쉬워요. 계속 암기해야 되는 자료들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어떤 유형으로 출제가 돼도요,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과목이거든요. 자료 분석 위주로 그리고 개념 위주로 열심히 정리를 하시게 되면, 그리고 저희 ebs에 정말 좋은 경제 강좌들 많잖아요. 그런 걸 잘 정리해 주시게 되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시험 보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저희 해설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